보통 이렇게 다 갔다 와서 산책 갔다 와서 이렇게 발 관리 어떻게 해주시냐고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, 딱 뭐는 뭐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게 각각 사는 집도 틀리고, 그리고 이런 환경이나 이 형태에 따라 가지고 이게 방법이 다 틀린 거예요, 각자. 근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애들 건강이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주인의 좀 편의성인데, 첫 번째로 이 물티슈. 이 물티슈는 일반 물티슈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. 100% 애들 발 습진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 이 시중에 파는 물티슈 자체가, 우리가 물티슈 하나 사면은 그게 곰팡이가 바로 쓰나요? 안 쓸어요. 막 1년, 2년 돼도 안 쓸어요. 방부제가 엄청 들어가 있죠. 거의 안에 화학 물질도 좀 들어있지만 방부제가 일단 들어있다는 거는 발에 닿는 순간 이 발도 피부잖아요. 우리가 방부제 먹는 거하고 똑같아요. 피부도 이 성분을 먹게 되는 거거든. 그러면은 어떻게 돼 있어요? 이게 흡수가 돼가지고 뭔가 이 신체에 영향을 주고, 그게 면역력 저하를 일으켜서 그게 발습진이 올 수 있는 환경을 금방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 몇 번 하다 보면 약한 애들은 더 빨리 오고. 그래서 일반 물티슈는 절대 사용하면 안 돼요. 그래, 기왕 물티슈를 사용을 하려면 신생아들 쓰는 물티슈 있잖아요. 네, 방부제 거의 없고 완전히 유기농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얘들이 신생아 피부라 생각하시고 신생아들이 쓰는 걸 따로 구비해가지고 그걸로만 발을 좀 비싸더라도 그걸로만 발을 닦아주면은 좀 나아요. 아니면은 이제 물로만 닦아주던지 주고서 드라이를 시켜주던지 이런 방법. 평소에는 그냥 마른 걸로 이렇게 좀 닦아주고 털털 털어주고 조금 약간 좀 지저분해지더라도 애들 건강이 아까 첫 번째 중요하다고 했잖아요. 좀 아이가 좀 많이 지저분해서 왔다라고 하면은 우리 발비누 있잖아요. 강아지 전용 발비누. 그거는 습진 예방도 되고 하니까 차라리 그걸로 정식을 씻겨주고 좀 말려주고 그러는 게 낫죠. <laughs> 발 같은 데가 건조가 되면은 발은 접촉 부위 자체가 외부의 세균 감염이 더 쉬워요. 그렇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계면활성제 성분의 이런 샴푸, 거품 샴푸 이런 것들로 발을 닦을 경우에는 그만큼 오일이 쫙 빠져나가서 갈라지고 쉽게 세균 감염이 돼서 거의 샴푸로만 자주 씻기는 발 씻기는 애들은 또 거의 100% 습진이 와요. 물티슈 그리고 샴푸 요런 거 조심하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 네, 그게 근데 성분을 잘 봐야죠. 신뢰할 수 있는가. 그러니까 약간 천연 성분 있잖아요.
네네, 버츠비는 천연 성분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.
버츠비 같은 경우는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버츠비는 원체 좀 그런 천연 제품으로 나오잖아요. 그러면 그런 것들은 좀 어느 정도 검증이 됐으니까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은 그래도 괜찮죠. 그러니까 보습으로 좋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